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식 습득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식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필수적인 원동력이죠. 하지만 지식을 얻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은 지식 습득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과 지식 습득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효과적인 학습 방법. 지식을 습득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기 관심 분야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관심 있는 주제에 더 집중하고 더 즐겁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학습을 잘 구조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단계적으로 학습 계획을 세워 진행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2. 다양한 학습 방법. 지식 습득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은 물론 온라인 강의, 유튜브 동영상, 포드캐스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는 쉽게 접근하고 다양한 주제의 영상을 제공하여 지식 습득에 큰 도움이 됩니다. 3. 지식 습득의 중요성. 지식 습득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면 더 넓은 시야를 갖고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며 창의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지식은 우리 자신의 가치를 높여주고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4. 계속적인 학습의 중요성. 하지만 지식 습득은 멈추면 안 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계속적인 학습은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지속시키는 핵심이죠. 지식 습득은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보람찬 여정입니다. 자기 관심 분야를 찾고 다양한 학습 방법을 활용하며 계속해서 학습을 이어나가는 자세를 가지면 더욱더 멋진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식 습득의 중요성을 잊지 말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 봅시다.